애플워치를 조작하는 다양한 방법 중 가장 빠르고 재밌는 건 아마도 시리겠죠? 디지털 크라운을 길게 눌러 시리를 불러낼 수 있습니다. 아니면 그냥 말로 부를 수도 있어요. 손목을 들고 시리야 라고 한 후 원하는 걸 시키세요. 시리야, 바닷가까지 가는 길 좀 알려줘. 시리에게 원하는 앱을 열게 할 수도 있죠. 시리야, 운동 앱 좀 열어줘. 심지어는 모닝콜도 부탁할 수 있어요. 시리야, 아침 6시에 알람 맞춰줘.